사와디캅. 저희는 오늘 점심 먹으러 여기 Mr. Jo라는 음식점에 왔어요. 이게 약간 느낌은 이 돼지고기 튀긴 거를 돼지 우린 물에다가 국물에다가 넣은 것 같은데, 또 면은 또 저는 좀 처음 봅니다. 이게 중국 면 스타일이라고 하더라고요.
Excuse me.
이모, 이모님.
Excuse me. Is it noodle?
Noodle, yeah. Kway chap noodle.
This one, this one, crispy pork.
Noodle เนาะ Crispy.
네, this one, and this one, and yeah, everything, and this
One more. Everything. One dish outside.
in here.
In here, yeah.
<laughs>
그러면 물은
เอามาจาน
물 먹을까?
콜 사이다 먹을까? 아, 이거네.
콜라. 아, 벌써?
콜라 먹자.
그래. 이모 주문 안 끝났는데. <laughs> 이름이 꾸어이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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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어이짭. 태국어로 배워야 된다. 태국어로 배워야 돼. 고기도 있고. 얘가 뭘까? 껍데기인가? 돼지 껍데기.
껍데기 아닌 것 같지?
도관인가? 하여튼 뭐 근데 이 얼핏 보기에는 튀긴 거랑 잘 안 어울릴 것 같은데 그 국물 맛은 돼지국밥, 좀 진한 국밥에 후추를 좀 많이 친 것 같아요. 향도 후추향이 좀 강합니다.
살짝 짭짤하지?
아, 고기는 맛있어요. 그 튀긴 게 의외로 잘 어울리네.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게 없잖아. 고기를 튀겨서 이렇게 낸 게 없잖아. 근데 이거는 크리스피 튀긴 걸로 국물에 넣었어. 나쁘지 않아.
겉만 튀겼어, 겉만.
그러니까 괜찮네.
면도 식감이 특이하지?
면은 약간 떡국 같아.
떡국?
떡국도 얇게 써는 거 있잖아.
음,
떡국 같은 면 같은데 떡국보다 좀 더 부드러워. 떡국은 좀 쫄깃쫄깃한 맛인데 이거는 쫄깃쫄깃한 맛은 없고 씹으면 부드러워. 아, 맛있다. 이거 밥만으로 먹어도 맛있겠다.
밥도 팔더라.
아, 밥이 맛있겠네.
요걸로 이 빕구르망에 선정됐는데. 원래 이 크리스피 포크 이게 이걸로 빕구르망에 선정됐더라고. 네, 근데 이거랑 같이 이제 꾸어이짭을 같이 파는 거야.
부산 사람들은 가끔 이게 좀 술을 먹거나 하면 돼지국밥 땡기거든. 근데 한동안 이제 못 먹으니까 돼지국밥이 좀 땡겼거든. 근데 이거 먹으니까 느낌 있다.
<laughs> 밥 말아 먹고 싶지?
돼지국밥 느낌. 이거는 무슨 소스지?
모르겠다. 중국 요리에는 그 소스 많이 들어가던데. 회선장인가?
달아봐. 달고 짜은 거 거의 없네.
고기는?
같은 고기지.
어.
근데 이게 더 맛있네.
아, 물에 안 담궈진 거.
안 남긴 게 더 맛있네. 또 생각보다 이게 살이 약간 좀 질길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 처음에는.
어.
근데 부드럽다.
어.
고기 엄청 부드러워. 생각보다 엄청 부드러워.
겉에는 딱딱해?
딱딱한 좀 튀긴 것도 딱딱한데 근데 바슬바슬 맛있는데?
응. 어, 그래?
나쁘지 않네?
돼지고기를 약간 3단 변화시킨 것 같지 않나? 삶고 난 뒤에 튀기고 막. 근데 내가 이거를 만드는 방법을 얼핏 봤는데 삶은 다음에 그 껍데기 부분에다가 막 포크질을 있잖아.
튀기네.
엄청나게 막 하더라고. 그게 그래서 이 위에 보면은 구멍이 숭숭 나 있잖아. 여기로 기름이 들어가서 겉이 더 바삭해지는 것 같더라.
맛있네. 금액은 다 60밧인데.
음. 어, 60밧.
그러니까 우리 저번에 그 소고기 이때가 그거 100밧짜리.
음.
그보다는 훨씬 낫지 얘가.
그 집은 좀.
좀 추접더라.
근데 이 집은 깨끗하다 근데.
추접어서 깨끗하다. 이거 저도 찍어 먹으면 맛있. 장이 맛있네.
그리고 얘는 그 크리스피가 주로 들어가.
고기만 들어간 거고 얘는 이제 모듬인데
모듬. 약간 돼지국밥으로 치면 섞어국밥, 섞어.
섞거나 내장국밥 이런 거. 근데 보면 이 간이거든.
아, 아니다, 허파.
약간 좀, 아, 허파.
그건 허파.
얘 간인가?
걔도 허파 같은데. 아니다, 그럼 그게 간인가 보다. 아까 처음에.
그래, 얘가 간이다니까. 간. 얘가 허파 이런 거라니까.
어, 염통.
염통 이런 염.
순대 시키면 나오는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되네.
아. 그래서 쌈장 찍어 먹어야겠네.
쌈장 생각나나?
맞네. 순대 내장도 괜찮네.
그래?
막 비리가 그런 거, 비리 향이 거의 없다.
전혀 없나?
전혀 없다. 그래서 먹어도 괜찮은 것 같아. 아, 고기도 맛있고. 한 두 분이네. 빨간 거 한번 해볼까?
그래.
이 빨간 게 고춧가루가 얘가.
다대기처럼 돼 있나?
약간 좀 그거네. 조금만 볼까?
그래. 여기 고추는 의외로 맵더라.
아, 맵다, 맵다. 아, 맵다. 괜찮네.
고춧가루 넣는 게 더 맛있어.
난 안 넣는 게 맛있다.
그래?
아, 근데 사람마다 틀리니까. 나도 돼지국밥 먹을 때 고춧가루 안 넣잖아.
응.
그런 것도 똑같아. 약간 좀 매운 게 좀 언밸런스한 것 같다. 돼지국밥에 그런 맛으로 먹어야 되는데 넣으면 좀 너무 강하다.
그러면 요렇게 아무것도 넣지 않는 걸로.
안 넣어도 이게 짭조름해서 간이 다 돼있다. 그러면 오늘은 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우, 맵다. 고추는 조금만 넣는 걸로 넣으시더라도.
배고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안녕.